약간 shaggy cut 느낌이었어요. 레이어드 컷을 말씀드렸는데 네, 마음에 들어요.
음, 네. 머리 스타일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오, 제가 느꼈을 때는 얼굴이 좀 확 열린 것 같거든요.
한 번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머리 해드릴 찬호고요.
안녕하세요.
좀 지금 불편하신 부분이나 좀 머리 어떻게 좀 바꾸고 싶은 게 있으시면 저한테 편하게 말씀해 주실래요?
음, 일단 염색을 붉은기 없게 좀 하고 싶은데, 네.
붉은기 없게. 아, 평소에 좀 붉은기가 많게 나오나요?
네, 조금 붉은기 많게 나오는 것 같아요.
디자인이? 붉은기 나오긴 하고. 음, 염색한 지 꽤 돼서 좀 어둡네요, 그쵸?
네.
어, 염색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일 년 정도 되셨고.
네. 길이는 그렇게 안 자르고 싶은데 조금, 네.
그죠. 길이가 좀, 뭐 지금도 예쁜 기장이긴 하거든요.
조금만 정리하는 정도?
정리 정도.
네.
지금 딱 봐도 단발에서 기르셨나요?
아니요, 단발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안, 아, 이렇게 딱 자르신 거구나.
네.
그 머리가 되게 무거워가지고 좀 약간 너무 학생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laughs> 네, 조금 무거워요. 음.
근데 이 기장에서는 층이 많이 나면 안 되는데 층이 나야 될 부분이 딱 두 부분이에요.
네.
이쪽 윗부분이랑 얼굴 페이스 라인 부분. 이 두 부분에서 모두 층이 안 났기 때문에 좀 얼굴이 답답해 보여요.
음.
숱도 많으신데, 그리고 여기도 검으시고 이러니까 앞머리도 있고 전체적으로 답답한 느낌이 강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답답함을 좀 해결하는 쪽으로, 좀 얼굴을 좀 여는 쪽으로 좀 진행을 할 거고요.
음. 네네.
음. 길이는 많이 안 자를게요. 길이 예쁜 길이어가지고 딱 좋거든요.
어, 예전에 탈색하고 일 년 전에 탈색 한 번 하고 염색도 한 다음에 블랙으로 한 지가 지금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전이 언제예요? 아, 블랙을 하신 거예요?
탈색하고 염색 한 번 한 다음에 네, 블랙으로 했었어요.
블랙으로. 그럼 그게 이 머리인가?
네.
그것도 일 년 전인가요?
네.
그렇구나. 여긴 어두워질 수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 일단은 블랙이라는 색소가 깔려 있어서 절대 밝아지진 않고, 두 번째로는 색과 색은 얹어지면 얹어질수록 어두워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모든 색이, 모든 물감이 합쳐지면 블랙이 되듯이 음.
네.
어두워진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다 이제 염색약을 발라버리면 그 염색약의 색 때문에 어두워져요. 그렇다고 밝은 약을 발라서 안 어두워지게 하려고 해도 어두워져요.
음.
왜냐하면 밝아지진 않고 결국은 색은 또 들어가니까.
음.
그래서 그렇게 돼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음, 여기는 조금 어두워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발라도 여기를 위주로 생각하시고, 여기 같은 경우는 좀 살짝 연결한다, 이런 쪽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네. 그럼 위쪽이 더 밝게 나오고 위쪽이.
조금 밝을 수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은 얘가 빠질 걸 생각해야 돼서, 얘도 블랙 했는데 빠진 거잖아요, 그쵸?
네.
그죠? 어둡게 했는데, 네, 최대한 맞춰서 해드릴게요.
최대한 맞춰주세요. 근데. 네.
네. 마스크 한번 벗어보실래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은 이쪽, 어, 너무 어두운 부분과 이런 부분을 좀 연결하는, 좀 레드 없이 염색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페이스 라인 커트로 해서 이제 광대라든가 이제 얼굴 라인을 좀 가려드릴 거고, 그다음에 이 뭉툭하고 이 튀어나온 이 느낌, 이 튀어나온 이 느낌을 좀 없애드릴게요.
또 층이 너무 많이 지는 거는 안 좋아해서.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길이에서는 층이 많이 나는 게 안 된다고.
네.
근데 지금은 너무 일자머리여서 처져 보이니까 그런 부분만 개선해 드릴게요.
네.
네.
옛날 혹시 머리 미용실에서 층 많이 내가지고 고생한 적 있으세요?
어, 네. <laughs>
그쵸. 있었던, 있었나 보다. 그때 어땠어요? 머리가 어떻게 됐어요? 층 많이 내니까.
제가 원래 숱도 많아가지고 숱도 많이 치시고 이렇게 층도 많이 내니까 머리가 거의 없는 느낌이어가지고 <laughs> 아, 잡히는 게 너무 없어서 네, 묶었을 때도 약간 말꼬랑지 같고 그래서 네.
그죠, 숱 많죠. 네. 아, 네. 네. 머리 없는 느낌? 어. 아, 진짜? 아, 진짜?
약간 shaggy cut 느낌이었어요. 레이어드 컷을 말씀드렸는데 일주일 됐어요.
음. 네. 커트는 언제 한 거죠? 아, 일주일밖에 안 됐구나.
네.
원래는 길었어요.
네, 맨날 긴 머리였는데
어. 아, 진짜. 어쩌다 단발로 갑자기.
한 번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어때요? 주변에서 잘 어울린대요? 난 괜찮은 것 같은데.
긴 머리가 더 좋대요. 네.
긴 머리가 더 좋대요.
<laughs> 저는 좋아서 단발이.
진짜.
네, 편하고.
편하죠. 그런 사람들 말 별로 믿을 필요 없어요.
음, 긴 머리라고 무조건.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분위기가 여성스럽고 하니까 동나이대면은 그런 여성스럽고 그냥 긴 머리 특유의 그 분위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음, 네. 음.
단발도 되게 이미지가 피부도 그렇고 이미지가 되게 깔끔하셔가지고 단발도 너무 잘 어울려요.
다, 단발이요?
그러니까 고객님 이미지, 그냥 고객님의 어떤 얼굴 느낌이 청순하고 깔끔한 느낌이 있어서 단발도 되게 잘 어울려요.
음,
무겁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않았, 느껴져요?
느껴져요. <laughs>
보세요. 약간 무겁다고는 느껴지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잘못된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그런 부분을 이제 개선하려면 그 부분에 질감 처리, 숱 처리 이런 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전에 좀 기억이 샤기컷이 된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 커트할 때 혹시 뭐 숱을 치지 말아달라, 층 많이 내지 말아달라 이런 요구를 했었나요?
네. 좀 쳐달라고 하긴 했어요.
네, 하긴 했는데 뭐 좀 조심해달라는 말을 좀 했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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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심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어. 네.
이렇게 했어요.
그럼 좀 늘 좀 무거운 편이었죠. 긴 머리 때도 무겁고 단발 때도 무겁고.
네.
근데 긴 머리 때는 머리가 기니까 무거우니까 처지는데 단발 때 갑자기 이렇게 부, 약간 이렇게 부한 느낌이 좀 들고.
음, 맞아요.
컬러 괜찮아요?
네.
에센스는 조금 뿌리부터 발라도 되거든요.
네.
숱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앞으로.
네.
머리 스타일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마음에 들어요.
어, 어디가 제일 좀 마음에 드세요?
색깔도 붉은기 없이 잘 나왔고 이런 머리 기장 처음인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그래요? 이런 레이어드 같은 느낌을 저번에 한번 shaggy cut으로 망해보셨으니까 잘 안 하려고 하셨다가 이번엔 조금 좀 슬림하게 레이어드를 좀 안 보이게, 지금 레이어드 보이나요 혹시?
음, 네.
잘 안 보이죠?
아니요, 잘 안 보여요.
근데 그런, 그러니까 고객님이 두려움도 가지고 있고 레이어드가 많이 안 나야 되는 모질이셔가지고 레이어드를 많이 안 냈지만 그래도 이 얼굴 주변부에서 내다 보니까 음. 제가 느꼈을 때는 얼굴이 좀 확 열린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더 환해 보이고 예뻐 보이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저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